오늘은 서른일곱 번째 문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서른일곱 번째 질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자가 죽음의 때에 그리스도로부터 무슨 은덕을 받습니까? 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신자의 영혼은 죽음의 때에 완전히 거룩하게 되어 즉시 영광 중으로 들어가고, 또한 신자의 몸은 여전히 그리스도께 연합되어 부활 때까지 그들의 무덤에서 쉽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서른일곱 번째 질문은 죽음 이후에 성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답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들은 참 죽음을 무서워합니다. 아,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떨어지게 되는 것을 굉장히 무서워하고, 또 엄마 아빠가 자기 곁을 이렇게 떠나게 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해서 잠들려고 하다가도 울면서 제 방으로 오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런데 사실 우리 아들뿐만 아니라 장년 성도들 중에서도 죽음을 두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죽음이 어떠한 것인지 올바르게 교육을 하는 교회도 별로 없거니와 이 죽음 이후에 성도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지 이 성도들 자신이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 여러분, 죽음이 무엇이죠? 죽음은 우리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죽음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하게 만들고 또 남겨진 사람들에게 슬픔과 아픔을 남겨주기도 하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또 고통스러운 사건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죽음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해서 그래요. 이 성경이 말하는 이 성도들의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사실 그리 없기 때문이죠. 어, 하지만 성경은 이 세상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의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도 분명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을 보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영접한 이 십자가의 강도에게 이런 약속이 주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지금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것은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약속을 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먼 훗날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영접한 이 강도가 죽고 난 이후에 그 즉시 그의 영혼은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거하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의 가르침에 따르면 사람이 죽을 때 이 몸과 영혼이 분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되지만 구원받은 성도들의 영혼은 그 즉시 예수님과 더불어 이 낙원이라는 곳에 거하게 되지요. 자, 그런데 이 교회 역사를 보면 성도들이 죽은 이후의 상태에 대해서 잘못된 가르침을 전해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영혼 소멸설을 주장합니다. 그들에 따르면 우리가 죽으면 육체는 썩어서 없어지게 되고 영혼 또한 몸과 함께 소멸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말에 의하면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의 삶을 그냥 끝으로 사라지게 된다, 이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성경은 분명하게 말해요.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의 삶이 있으며 영원한 삶이 성도들에게 주어진다고 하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심판이 있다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또 누가복음 십육 장을 보면 이 영원한 삶을 지옥에서 보내고 있는 한 부자와 또 영원한 삶을 낙원에서 누리고 있는 나사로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자, 이처럼 성경의 모든 기록들을 살펴보면 영혼 소멸설은 거짓 가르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또 칼빈 당시에 활동했던 재세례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영혼 수면설을 주장했어요. 성도들이 죽으면 우리의 몸은 땅에서 썩어 없어지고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깊은 잠에 빠지게 된다, 이것이죠. 하지만 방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성경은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거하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봐도 그들의 영혼이 잠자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따라서 영혼 수면설은 성경의 근거를 뒀다기보다는 사람들의 상상에 불과한 내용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성도들의 몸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서 장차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죽은 즉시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위로와 안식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장차 예수님이 재림하는 그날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성도들의 영혼이 그리스도와 함께 와서 완전한 부활의 육신을 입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해요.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해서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성도들의 이 죽음 이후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녀들한테 이 두 가지 방향의 이야기를 잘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요. 육신의 죽음을 너무 두려워하는 애들한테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는 그 관문이라는 것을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또한 이 성도의 죽음을 모든 삶이 끝나는 시점으로 여기며 방탕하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가르쳐 주셔야 돼요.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지만 그 이후에 주어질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의 삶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 잘 믿고 구원받은 성도로 영생의 약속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바울이 이 편지를 기록하던 시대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죽임을 당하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들은 질병과 또 굶주림과 가난과 고난을 겪으면서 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지켰지요. 언제나 죽음은 그들 가까이 있었고요. 사랑하는 자들이 복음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서로 위로했어요. 그들이 허무하게 죽임을 당한 게 아니라 죽음이 끝이 아니라 지금 그들의 영혼은 그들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 안겨 영원한 안식과 위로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믿고 그들의 신앙을 담대하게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그 너머에 영원한 삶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귀하게 여기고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이 땅의 삶을 기꺼이 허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